패밀리가 온다. 가정사역자 도은미입니다. 성장학교 두 번째 시리즈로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성장이라는 것이 우리에게 어떤 코스를 지나가는가 그런 것도 조금 설명해 보려고 합니다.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죠. 성장에는 두 가지 단어가 따라 붙어요. 그 시기에 맞는 성장 과제를 획득하여야 한다. 그것을 획득하는 것, 다른 말로 얘기하면 언어가 풍성해지는 거라서 성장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말은 언어에 장애가 있다 이런 말하고 똑같습니다. 모국어만 가지고 살고 있는 사람, 언어 모판에서 생산되는 그 언어만 가지고 살고 있는 사람은 언어 장애가 있는 사람이에요. 가만히 들어보세요. 남편이 맨날 하는 말이 똑같아. 무슨 사건이 터지면 에 네가 알아서 해라 뭐 이런다든지, 아니면 당신이 이랬어 저랬어 계속 따진다든지, 그 사람이 하고 있는 스타일이 매일 똑같아. 장애가 있는 거예요. 언어 장애가. 그러므로 언어 장애가 있다는 말을 다른 말로 얘기하면 성장하지 않고 있다 그 말이고, 성장하지 않고 있다라는 말을 다른 말로 얘기하면 언어 장애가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 성장을 하기 위해서 사람들은 어떻게 어떤 과정을 거치면서 성장을 하는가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제가 여기다 성장이라는 단어를 쓰고, 이 성장을 하려면 어떤 과정을 거치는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자기라는 자아에 대한 개념이 만들어져야 됩니다. 우리 가정해부학 공부하셨어요. 18편이나 16편이나 되는 그 엄청난 편을 여러분들이 하나씩 하나씩 지금 듣고 오시지 않았습니까? 그 모든 과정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뭐냐면 이거죠. 당신에 대해서 개념을 좀 가져라 그 말이에요. 당신이 가지고 있는 모국어가 뭔지 알아봐라. 당신이 사용하고 있는 언어죠. 이것이 이 모국어가 다른 말로 얘기하면 우리는 언어 장애가 있습니다라는 것을 인정해라. 그래야지 발전할 거 아닙니까? 우리 보통 사람들이 하는 말이 뭐 가정에 대해서 뭘 배우긴 뭘 배워. 너가 제대로 하면 우리 집은 다 괜찮아져. 너만 편하면 난 다 괜찮아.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여자들도 마찬가지죠. 자기 남편을 향해서 당신이 문제야. 당신이 편하면 우리 집은 정말 좋아질 텐데 어쩜 당신은 매일 똑같이 그러고 있어? 라고 하는 자기도 매일 그러고 있다는 사실도 모르는 거죠. 다 모국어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언어 장애가 있다. 이 언어 장애가 관계의 장애로 이끌어가죠. 왜? 이 언어 장애가 그 사람에게 성격 장애, 관계 장애, 일 장애, 우리 이거 저번에 배우셨죠? 그러므로 이렇게 자아 개념을 자기가 좀 가질 수 있다면, 나는 누구인가, 나는 어떤 사람인가, 내가 사용하고 있는 언어는 어떤 언어인가, 어떤 사건이 생겼을 때 나는 이것을 왜 그렇게 해석하는가, 왜 나는 이렇게밖에는 생각을 못하지, 왜 똑같은 사건인데 저 사람은 다르게 생각하지, 만약에 8사람이 나처럼 생각해도 두 사람이 다른 방법으로 생각하고 있다면 그 두 사람의 생각하는 방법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어떤 분이 알코올 중독자라고 한번 쳐봅시다. 아, 이 술 때문에 집에서 일어나는 일이 너무 많은 거예요. 술 때문에 말이죠. 술만 안 먹으면 굉장히 괜찮을 사람인데 술을 먹는 바람에 그 다음에 사건들은 여러분들이 다 상상하셔서 아실 거예요. 이 술 때문에 문제라서 술만 끊으면 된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사람이 술만 못 끊어. 왜냐면 우리가 이제 나중에 계속 배우실 거지만 술이라고 하는 것이 이게 허를 채워주는 거잖아요. 허. 배가 고픈데 배고픔을 먹는 것으로, 음식으로, 좋은 음식으로 자기를 채우는 게 아니라 술로 채우고 있는 거잖아요. 그럼 무슨 일이냐? 이거 장애인 거 알고 계시죠? 그렇죠? 이거 경험인 거 알고 계시죠? 어렸을 때 엄마 아빠가 자기 때에 맞춰서 우유를 주고 밥을 주고 했다면 기본적으로 이런 일이 없었을 거예요. 배고픔이라는 거. 배고픔이 없으면 술은 즐기면서 먹는 것이지 그 허를 채우기 위해서 먹지 않아도 되는데 자아 개념을 자기가 스스로 모르는 거죠. 내 속에 허가 있어. 이것이 나쁜 거라고 생각하면, 이것이 진짜 나를 죽이는 것뿐만 아니라 너까지도 죽이고 있구나라고 생각하면 목숨을 걸어서라도 내가 이것을 어떻게 이기는 방법, 술로 아니고 먹는 것으로 내가 채워서 정상적인 사람이 되어봐야 되겠다. 이런 거 생각이라도 한번 해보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술이 뭐가 나빠? 내가 술 먹고 뭘 잘못했다는 거야. 내가 얼마나 힘들면 술을 먹는지 니들이 몰라서 그렇지. 술이라도 먹었으니까 내가 이만큼 하고 있는 거 아니야. 오히려 자기를 보호하고 증명하고 강화하는데 온갖 많은 이야기들을, 지식을 다 동원하여 지혜까지 짜내가면서 이것을, 술을 내가 동반자로 삼을 수밖에 없고, 나는 어떻게 성장해 왔으며 내가 왜 여기에 서 있으며 내가 왜 이거 안 좋은 거 알면서도 계속해서 이러고 있는가? 성장 과정에 대해서 어떤 경험들을 얻어서 그렇게 왔는지에 대해서 알 수만 있다면, 자기의 개념이 세워질 수만 있다면, 내가 뭘 죽여야 하고 뭘 살려야 하고 내가 뭘 버려야 하고 뭘 얻어야 하는지 자기 스스로가 알 거 아니에요. 자, 당신이 가지고 있는 당신의 자아 개념이 뭔가? 나는 왜 이렇게 행동하고 나는 왜 이런 말을 하는가? 자, 그러면 자아에 대해서 어떤 자아에 대해서 도전해 볼 수 있는 뭐 이런 거, 자아 도전을 한번 해볼 수 있겠죠. 성장하기 위해서 반드시 자아 도전을 해야 되니까. 제가 커피도 너무 좋아하고요. 짠 음식, 신 음식, 단 음식, 우리 엄마 음식이 강했으니까 그런 거 굉장히 좋아했어요. 기분이 좀 나쁘면 좀 매운 거 이런 거 확 좀 먹으면 확 풀릴 것 같은 그런 생각도 있죠. 안 풀리는 건 알고 계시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감정상의 얘기니까 그렇게 해서 풀어볼 수 있어요. 그런데 내가 나를 알았어.
나는 나를 돌보지 않았어요. 나는 나한테 값을 줄 수 없었어요. 나는 내가 여유를 가져도 되는지 몰랐어요. 근데 그때 배운 거예요. 아, 그럼 내가 한번 도전해 봐야 되겠다. 도전해 봐야 되겠다. 하나님이 저한테 주신, 전 믿는 사람이니까 하나님이 저한테 주신 도전의 언어가 뭐였냐면 너 에스더 되라. 그런 거였어요. 에스더 되라. 에스더는 뭐 태어나서 부모님 다 잃었지만 삼촌 밑에 가서 성장했던 딸이잖아요. 조카예요. 예뻤나 봐요. 왕비로 뽑혔어. 나는 무술인데, 나는 뭔가 해서 인정을 받아야 되는데, 저한테 주신 구원의 언어, 그것이 에스더라고 하는 여왕이 되라. 너 뭐 그렇게 애써서 하지 않아도 돼. 이 성실한 무수리가 도전을 하는데 나 스스로가 단어가 없어요. 내가 여왕 된다는 단어가 없으니까. 집에서도 엄마이지만 아내이지만 사랑받는 아내인데도 새벽 예배 때 일어날 때서부터 벌떡 눈이 깜짝 놀래가지고 깨는 거예요. 따르릉 하면 딱 끄고, 이 따르릉 소리 때문에 다른 애들이 깰까 봐, 애들이 깨고 부모님이 깨고 하실까 봐. 그래서 딱 꺼버리고, 하기 전에 5분 전에 일어나서 미리 끄고, 그 5분이 얼마나 단잠인데 미리미리 일어나서 그렇게 하고. 그러니까요, 이게 무슨 여유가 없는 그런 삶을 살아왔다는 거죠. 여유가 없는 삶을 살면서 그것이 맞다라고 생각한 거죠. 근데 보니까 나는 나한테 값을 주지 않았어요. 나는 나를 보호하지 않았어. 나는 나에게 여유를 갖게 기회를 주지 않았어요. 나는 내가 이 삶을 누리며 살 수 있다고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그런 개념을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나는 도전할 수 없어요. 오히려 나는 열심히 일해야 인정받는다라는 개념을 가지고 있으니까 나에 대한 도전은 더 어떻게 하면 열심히 일하게 만드는 거, 이런 거죠. 너가 어떻게 하면 아파도 일어서야 되고, 뭐 그렇다고 해서 아프다고 계속 누워있을 거야? 이런 게 나한테는 도전이었다는 거예요. 아파도 누워있어도 돼가 도전이 아니라 나를 모르면 엉뚱한 도전을 하게 되는 거죠. 자, 그러므로 자아 도전을 해야 어떤 일이 생기는가? 자아 도전은요, 자기를 공략할 수 있도록 만들어줘요. 자아가 공략하게 하죠. 공략한다. 언어를 얻는다 말이에요. 언어, 새로운 언어, 새 언어가 그 사람 속에 쌓이지 않으면 도전하겠다라고 한다면 그 다음에 무슨 모국어가 더 센데 여유를 갖자라고 했는데 여유를 가져집니까? 아니에요. 어떻게 가질 것인가에 대해서 아주 치밀하게 공략 전술을 짜야 된다는 거죠. 전략을 짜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게 그냥 되어지는 것이 아니다.
한 번은 저희 남편이 새벽 예배를 가는데 제가 이제 일어났는데 벌떡 놀래서 항상 일어나요. 벌떡 일어나려고 하니까 너무 무거워서 눈을 떴는데 보니까 남편이 제 어깨를 이렇게 누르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 저한테 하는 말, 은미야, 조금만 더 있다 일어나. 너 5분 더 누워있을 권리 있다. 저를 이렇게 쳐다보고 까꿍 그러는 거예요. 저 이제 여기 걸터 앉아서 하는 겁니다. 제가요, 이 어릴 때 그 까꿍이 얼마나 좋은 건지 잘 몰랐죠. 근데 그때 저희 까꿍 소리예요. 뭐라 그래야 될까? 치유가 됐다 그래야 될까? 뭔가 어떤 한 부분이 이게 무너져 내리는 것 같은 걸 느꼈어요. 까꿍 그러는데. 우리 엄마가 저한테 까꿍 해주셨겠? 잘 모르겠어요. 까꿍 안 해줬나 봐. 왜? 아들을 기다렸는데 딸이 태어났으니까. 그 남편은 3일 동안 나가가지고 들어오지도 않으니까. 딸 낳았다는 것 때문에. 근데 까꿍 하는 순간에요. 제가 뭐지 이게 뭐지? 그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우리 남편한테 제가 이런 부탁도 안 하지만 이번 아침마다 당신이 나 까꿍 좀 해주면 좋겠다. 그 남편이 까꿍 해줬어요. 꽤 오랫동안. 어떻게 공략할 것인지 그 언어가 있지 않으면 절대로 나는 변화할 수 없어요. 그 길을 더 세련되게 걸어가는 것뿐이지. 그러니까 이런 건 뭐냐? 자기가 누군지를 알아야 자아 도전을 하고 그다음에 자아 공략 언어를 반드시 사용해서 얻어야 된다는 겁니다. 새로운 언어로 계획 짜듯이 하는 거예요. 뭐 큰 계획 짜시면 안 됩니다. 한 번에 하나. 난 일주일 동안 아침에 일어날 때 5분씩만 나한테 여유를 가질 거야. 이거 하나만 해도 자기 스스로가 부담스러워요. 그것도 하루 이틀 하다가 안 할 수 있어. 그런데 나는 변할 거야? 아니요. 변하지 마세요. 그렇게 한꺼번에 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나 오늘서부터 이렇게 이렇게 살 거야. 그렇게 다 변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어떤 한 부분의 한 언어만 선택하는 거예요. 한 언어. 자녀들에게 내가 너무 못하고 있어요? 뭐 밥 해주겠다, 이것도 하겠다, 저것도 하겠다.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그냥 하나 하세요. 밥 안 하던 사람이 밥하는 게 얼마나 어려운데 매일 밥 해준다. 그런 거 할 수 없어요. 월요일 날 저녁밥 내가 한 번 해준다. 뭐 이렇게 정하는 거예요. 그 밥은 내가 무슨 수를 써서라도 내가 월요일 날 저녁 한 밥, 아니면 토요일 날 가족끼리 다 같이 먹을 수 있도록 저녁 한 밥 한다. 뭐 이런 거. 뭐라도 당신이 하나 할 수 있는 거 정해서 당신에게 공략해서 이것이 도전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가는 거예요. 실질적인 것을 만들어내는 것이죠. 그러므로 새 언어가 잘 준비되면 그 사람이 자기를 건축하기 시작하죠. 자기 건축.
자아를 건축하기 시작합니다. 여기다 앞에다가 새 자를 하나 써야 되겠어요. 새 자아 건축. 어린아이예요. 자아 공략을 해서 뭔가 지금 하나를 바꾸고 있어요. 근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일주일에 딱 한 가지씩만 자기가 변한다 한다면 일주일에 4주 잡고요. 5주짜리 있는 건 빼더라도 52주 엄청나게 많은 것을 변화시킬 수 있어요. 그런데 한꺼번에 나는 아침서부터 저녁까지 변화하겠다? 그럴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그러면 하나도 안 변한 게 되는 경우들이 훨씬 많으니 공약을 세울 때는 구체적으로, 그렇죠? 구체적으로 한 가지, 한 가지씩만 하시면 돼요. 한 가지. 그래서 딱 여보 담배 끊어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담배 한꺼번에 무슨 방법으로 끊습니까? 그런 사람들도 없지 않아 있지만 이것을 담배를 끊기 위해서 공약 하셔야 돼요. 전략을 짜야 된다 그 말입니다. 전략을 짜서 언어를 가지고 한 가지씩 한 가지씩 일주일에 그거 하나만 하는 것으로 자기한테 또 뭘 주셔야 되냐면 성취감 같은 것을 주셔야 돼. 성취감. 이 성취감이 높아야 자기 자신감이 생기는 거거든요. 자신감이 생겨야 그래야 새 자아를 만들어 보지. 그렇죠? 그래서 새 자아를 건축해 나가는 것이 이게 보통 보통 에너지가 많이 쏟아지는 것도 아니고 보통 지혜가 필요한 것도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 조금 여유를 가지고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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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해나가십시다. 저번부터 했던 이 성장학교 지금이 두 번째 날인데 꽤 오래 성장학교 해드릴 거예요. 왜냐하면 이 성장학교 자체가 단순간에 이렇게 성장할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패밀리가 온다. 여러분 축복합니다. 우리 형통해지기를 바랍니다. 언어에 장애가 있는 것이 아니라 어력이 풍성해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하고요. 그런 소망이 우리 앞에 있다는 사실 때문에 너무 행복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온다 온다 패밀리가 온다. 손에 손잡고서 웃음꽃 나누며 날마다 행복한 패밀리가 온다. <laughs> 웃음소리와 대화소리가.